망설이는 사람에게는 48시간의 기한을 주십시오. T5 그룹 시스템. 지극히 상식적이고 합리적이면서 미래의 성공이 보장되는 교원더오름 사업을 당신이 선택한 사람에게 선물로 주고자 하는데 받기를 망설이는 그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헤아릴 수 있을까요? 당신은 사업 설명을 한 후 사업 설명을 들은 사람이 교원더오름 사업에 대해 정확하게 인지했다는 생각이 들면 그 사람이 교원더오름 사업을 즉시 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계속할까 말까를 결정하지 못하고 망설인다면 그 사람을 위해 사업 시작의 결정 기한을 48시간으로 정해서 통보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 그 사람이 48시간 내에 답변이 없으시면 즉시 전화를 걸어서 사업 시작 여부를 확인한 후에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하면 즉시 후원을 하시고 사업을 시작하지 않겠다고 하면 즉시 다른 사람으로 캐스팅 대상을 옮겨 가시기를 바랍니다. 답변이 오지 않을 때는 더 이상 그 사람을 절대로 기다리지 말고 즉시 다른 사람을 캐스팅하시는 것이 당신이 성공하는 유일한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교원더오름 사업을 정확하게 인지하였는데도 망설이는 그 사람들에게는 교원더오름 사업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그 사람 자신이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으로 이해하고 더 이상 매달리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 자신이 할 수 없는 이유를 스스로 해결하지 않는 한 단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며 혹시나가 역시나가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성공이 망설이는 사람들 때문에 멈추어 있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오며 그들로 인해 당신의 성공이 발목 잡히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망설이는 사람들을 절대로 기다리지 마십시오. 그들은 일반적으로 늘 그렇게 망설이는 삶, 무엇이든지 간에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며 자신감이 결여된 사람들이라고 단정 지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교원더오름 사업을 정확하게 인지했는데도 시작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절대 소모하지 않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권고드립니다. 당신의 성공을 위한 필요한 행동들이 앞으로도 지속되길 바라오며 늘 결단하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원더오름 T5 그룹 안에서, T5 시스템 안에서 당신이 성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